예, 같은 영상을 자꾸 보여드리가 미안합니다. 근데 같은 영상을 자꾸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게 <laughs> 이거 제가 지난주에 예측했던 거잖아요. 삼성전자. 아, 칠만 구백칠십팔 원이라는 저항선은 그 뚫을 것 같은데 칠만 삼천육십일 원은 뚫겠나 했는데 지금 칠만 이천 원, 칠만 천팔백 원이네. <laughs> 그리고 요 사이에 지금 놀고 있는 상황이고, 요, 요, 요 구간에서 그냥 놀고 있다. <laughs> 예, 이거는 제가 사, 코스피를 이야기했었어요. 코스피 강한 임팩이 있으면 요 가격을 뚫고 올라갈 것이고, 예? 요 이천오백구십이와 육십, 십일을 뚫고 올라갈 것이고, 임팩이 없으면 요 사이에서 머물 거라 했는데 뭐 이 사이에 그냥 있는 거죠. 지금 이천오백팔십육이니까 그 데이터가 일주일 내도록 제가 예측했던 이 구간에서 전혀 벗어나지 않고 있다 하는 거. 이야, 다 맞췄다. 예, 이거는 원유 신호인데요. 어, 너희게로 닦기님은 원유를 잘 하시는지 모르겠는데, 제가 일 차 저점, 이 차 저점일 때, 아, 인버, 아, 이제 인버스들을 축소를 계속 한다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. 방송 찾아보면 그래요. 어제도, 어제가 육십팔 점 사오 달러로 어제 장중에 그래 움직였었지. 그리고 어제 밤중에 육십칠 달러로 잠깐 갔었어요. 미국 원유가. 극하고 이게 다시 <laughs> 칠십 달러로 회복했죠. 이야, 그러니까 어제 녹화에 어제 제가 인버스를 계속 축소를 하고 레버를 늘고 있다는 방송을 그 있어요. 타이틀에도 써붙여 놨잖아. <laughs> 오늘 당연히 어제 인버스 팔 때도 당연히 수익 났고, 오늘 레버도 수익이 났고, 당연히 나지. 칠십 달러니까 얼마나 많이 올랐노. 곱하기니까. 아, 기분 좋다. 이번 주 내도록은 사실은 저는 원유에서 <laughs> 이건 지금 지난달 내도록도 그래요. 원유를 단타, 원유는 원래 단타는 종목이 아닌데 하다 보니까 단타를 하고 있어가 되게 기분 좋다 하는 거. 예. 지금 어쨌든 간에 그 삼성전자나 코스피나 또 원유 그런 것들이 그 제가 그 지난주에 그 일요일 날 또 월요일 날 그 요번 주 휴장의 월요일 날에서 예상했던 그 가격들에서 고점의 가격들에서 그냥 놀고 있지, 특별한 무슨 뭐 가자 이런 그림은 없었다 하는 거. 저는 없을 것 같더라고. 그 당시 동영상을 보면 뭐 이까 가자가 되겠냐. <laughs> 그런데 거의 고지점에 오만 섭니다 지금. 그런 상황이고, 턴은 지금 아침에 아, 단타를 일 차적으로 무지했었어요. 지난달 수준은 하고 있습니다. 최초형의 열다섯 배. 그 하여튼 여기까지 보시고 맞점 하십시오. 요 뒤로는 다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맞점에 끝 뒤로는 딴 거 안 봐도 돼요.
어제 빨강님이 그 뭐고 제가 그 팔백 분 인사에서 말씀드렸던 그 이 모델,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를 산다 이런 말이 그 팔백 분 동영상에 보면 있잖아, 그죠? 근데 이건 내가 할 수 없이 이 말을 했던 거야. 저는 이런 매매 패턴은 아니거든. <laughs> 평균치를 이야기했는 거라. 이십오 퍼센트도 또 넣어놓죠. 또 이것도 또 분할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분할 기법들, 그러니까 그런 분할 기법들을 다 설명은 못하지만 제가 그 제가 그 백 분일 때도 이 말씀을 드렸고 인사 동영상마다 이래 이야기를 했었어요. 왜 이걸 했노 하면 무슨 대단한 기법이라고 또 착각하실까 싶어가 제가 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 당시에 이제 그 제가 종목 추천하니까 작년에 너무 많이 맞추는 게라 나도 당황했지. 또 지금 원유하고 비슷합니다. 그런 어떤 상황들이 유발이 되니까 사람들이 여기 대놓고 하면 열광을 하는 게라 저는 열광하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. 주식은 열광하면 망하거든. <laughs> 그래서 어, 유튜브에서 어, 제 종목은 잘 안 맞습니다 이 말을 할 수밖에 없었고, 또 올인을 하지 말라는 차원에서 이야기를 할 수 없이 했던 거라요. 올인하면 안 돼 하면서. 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육지책으로 이걸 말씀을 드렸던 거고, 분할이라도 좀 하시라고 그런 말을 했던 거야. 보이 전부 분할을 안 하더라고. 그래서 역시 빨강님한테 드리는 말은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라 하는 게 무슨 대단한 기법이라고 또 착각을 하실까 싶어서, 그리고 열광하실까 싶어 걱정을 해가 이 말을 드리는 거니까, 예, 안것 아니다 알았지. 하도 올인을 하니까 제가 그 말을 드렸던 거라요. 아시어요? <laughs> 예, 빨강님에게 드리는 당부의 말씀입니다. 예, 유월 이일 날 턴은 그, 아, 턴이 지난주 예측했던 삼성전자와 코스피는 그 신호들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다. 그거 몸 딱딱 받치고 있다 하는 거. 그 지난주 토요, 일요일, 월요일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참고하시고, 원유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타이틀에서 말하죠. 제가 지금 현재 어제 타이틀 보십시오. 그 종목 추천 뭐 하는 타이틀의 끝에 그래 붙여놨어요. 아, 원유 인버를 축소하고 있고 레버를 확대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랬는데 오늘 또 수익이 도달해. 아, 왜 기분이 좋아하나 하면은 이런 경우가 없었습니다. 제 주식 매매에서는 지금 굉장히 진화를 해갖고 아, 당황스러우면서 기분이 좋고, 그 다음에 아, 제가 이 인사 글마다 이걸 다 올렸다 하는 거. 그리고 이거는 특별한 어떤 기법을 설명하려는 게 아니었고, 하도 분할을 안 하니까 대충 말씀을 드리는 거야. 아시세요? 그리고 너무 또 이거를 따라 하시면 안 된다. 높아십니다. 열광하시지 마라. <laughs> 턴이 무슨 그런 열광하는 기법 그런 게 아니다. <laughs> 예, 맞점의 끝.